서철모는 뭐가 떠올라? 청설모.
청설모.
서철모에게 청설모란?
청설모요? 그 밤, 이렇게 이런 거 잣 같은 거 몰래 훔쳐먹는
네네네.
네네네.
청설모?
네네.
다람쥐 다 죽이는.
다람쥐 잡아먹는 거.
네.
되게 안 좋은 건데, 청설모. 청설모는 거의 뭐 사회 악 같은 거죠, 뭐. 안 돼요. 이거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 청설모는 사회 악인데.
사회 아닌데.
네. 청설모는 지금 제거 대상이에요.
네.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다람쥐가 지금 다
예.
네.
사라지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또.
그리고 잣이나 이런 것도 엄청 엄청 먹어요.
<laughs> 발음을 훔쳐먹는 건데
네.
네.
엄청 처먹는다고.
네. 엄청 엄청 먹어요.
아니야, 이것도 활용해야 돼, 활용해야 돼.
네. 진짜 나쁜 거예요, 청설모.
예, 그러면 서철모나 청설모는 관련이 없다.
없죠. 전혀 없어요.
예, 예, 없다로.
그거는 지금 화성에서 서부에서 서철모가 서청원의 아들이다 하는 거랑 지금 비슷해요.
예.
나 처음 들었는데 그런지.
제가 어떤 분이 전화 와서 서청원 아들이냐 이렇게 얘기해서 지금 황당한데 서철모와 청설모냐 이게 제가 지금 가족관계 증명서 복사해서 지금 서부에 뿌려야 될 판입니다.
서씨는 다 형제야.
아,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가족관계 아니라고.
네. 그러니까 저는 전혀 서청원과 무관합니다.
무관하다 전혀. 네.
예.
그냥 서씨라는 걸 제외하고는.
예, 예,
본 적도 몇 번 없어요, 실물. 한 번인가밖에 못 봤어요, 실물.
예.
가짜 뉴스가 많아요 요새.
예, 예. 각자 뉴스를 이렇게.
네.
아니, 저것들 공부하라고 부모가 보내놨더니 저거
대학 보내놨더니
데모나.
데모나 해대고 장사 안 되게, 어?
장사 안 되게.
저것들 때문에 맨날 수류탄 던지고 사람들 오지도 않고.
수류탄은 아니고 체류탄.
예, 최루탄. 아, 그러니까 잘 몰라 또. 군대 안 간 거 티내기. <laughs> 이런 얘기는 남자들끼리 해야 돼. 그런 것처럼.
아니 그거는 다 알아요 여자들도.
예.
수류탄 수류탄 알죠.
수류탄 아니에요.
네,
안 되잖아요.
미안합니다. 미안. 무식이 여기서 드러났습니다. 이게 자아 거식이죠?
자시요?
네, 자아시거식.
다 아시죠?
죄송해요.
오늘 거식 여러 번 나오네.
아, 예.
그 인간의 뭐 욕구 이런
예, 예, 예,
네,
피라미드 같은 데
맞아요. 예,
메슬로우.
나오는 거.
예, 예. 예.
아, 야, 난 멘델스존인 줄 알았어.
그 중에서, 아, 예. 예. 이해는.
아, 이게 JTBC 이런 데 방영되면 진짜 많이 봐서 좋을 텐데.
예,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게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두고두고 인터넷 영상은 죄송해요. 저희 JTBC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요플레 뚜껑을 핥아 먹는다 안 먹는다 핥아 먹어요.
그럼 핥아먹죠. 네.
핥아 먹어요? 아, 그럼 검소한 것 같아요. 그럼 좀 검소한.
검사하고.
예전에 보니까 이재용도 핥아먹는다고 하던데.
아 진짜?
아, 그래요? 아, 이게, 저 지금 기업가랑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성공한 CEO 진짜.
성공한 CEO 막 인터뷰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네. 이 방송을 보시는 서철모 아드님은 2만 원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드님분? 네.
네.
<laughs> 거기서 좀 꿀 좀 빨으셨대요.
안 벌었는데. 뭐 피자 이런 거 뭐 좀 많이 먹었죠.
안소니 피자,
아니,
안소니 피자.
안소니 피자.
그러니까 우리가 씨에 대항할.
그러니까 제가 당선되면 이 동영상 때문에 당선되는 거네, 지금 보니까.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뭐 아리가또죠.
네. 네.
<laughs>
편견없는소식 리버럴미디어 강기자 인터쇼 더불어민주당 서철모 화성시장 예비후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공기자의 인터쇼.
오늘은 화성시 병점에 위치한 서철모 예비후보 선거사무실에서 자본주의에 대해 토크쇼를 진행합니다.
네. 서철모 1968년 7월 10일 만 49세, 충남 서산 출생, 소속 더불어민주당 화성시장 예비후보, 경력 기아자동차 공채, 보리밥집, 칼국수집 사장, 정세균 국회의원 특별보좌관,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 재단 기획위원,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 위원, 제18대 대통령선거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종합상황실 기획실 팀장, 제19대 대통령선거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교육정책특보, 문재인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 지냈습니다. 학력 대일외고 졸업, 공군사관학교 졸업했네요. 경력이 되게 특이합니다.
네.
아, 읽기 힘들었어요. 보리밥, 칼국수, 맛집 사장님. 보리밥과 칼국수 장사로 가난을 극복했다고 알려졌어요.
네.
얼마나 가난했고 또 얼마나 성공하셨나요?
가난한 거는 제가 8남매인데 단칸방에 보면 막 10명이 살았습니다.
예. 예.
뭐 그러면 대부분 설명이 된 것 같고, 얼마를 성공했냐는 뭐 성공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식당을 그만둘 때 평생 먹고 쓸 만큼 돈이 있었어요.
아, 있었다. 이거 과거형인데. <laughs> 지금은.
역시 오늘 주제를 잘 정했어요. <laughs>
우리 오늘 자본주의 주제 잘 정했어요.
네.
아, 그러면은 그 당시에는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 지금 뭐 하다 그렇게 까먹으셨어요?
안 까먹고 지금도 평생 쓸 만큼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친하게 지내요.
아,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반 써도 수명이 반밖에 안 남아서. 네.
아, 저 혹시 친하게 지내실 의향 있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그리고 되게 특이하게 기아 자동차 공채였어요.
네.
그리고 맛집 사장님을 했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보좌관 일을 이렇게 정치적으로 옮긴 계기가 되게 궁금해요.
쪽으로 오게.
순서가 좀 다른데요.
예.
저는 이제 이력이 특이하다고 했는데 공군사관학교를 나와서 정치를 하려고 대위 때 1997년에 제대를 했습니다.
예.
제대를 하고 김대중 그 당시 총재였는데 김대중 대통령한테 김대중 총재가 대통령이 되는 글이라는 편지를 써서 정치에 들어오게 됐죠.
아. 예.
그 정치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 들어오기 전까지의 과정에 제가 편지 썼는데 답장을 못 받았어요.
아. 아.
기다리는 사이에 기아자동차에 공채로 들어갔죠.
놀 수는 없으니까 돈은
없으니까.
네, 그때는 어려웠거든요.
벌. 예, 예.
식당 하기 전에 어려워가지고.
예, 예.
음,
그래서 그럼 보면 어떤 무슨 계기가 막 되게 있는 것보다 스스로 하고 싶어서 도전한 케이스네요. 편지 보내면서.
그러니까 정치가 하고 싶었어요.
예. 그럼 정치가 왜 하고 싶으셨어요? 생각을 하셨어요?
어릴 때부터 정치를 하고 싶다고 싶어 했어요.
아, 뭐
음,
근데 원래 이제 정치 쪽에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집안이 어려워서 이제 대학을 못 가고 공군사관학교를 가게 돼요.
우리도 네.
이 공군사관학교는 지금 말하면 제가 대학 학벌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기 때문에 갔다.
예.
그래서 이제 의무복무를 마치고 5년간 의무복무를 마치고 제대를 하면서 정치를 하기 위해서 이제 김대중 총재한테 편지를 쓰게 된 거죠.
아, 아, 음, 음.
그러면은 약간의 자랑이 느껴지는데요. 외고를 나오셨는데, 물론 외고도 이제 외고마다 다르지만, 공군사관학교를 갔다라는 거는 내가 그만큼 돈은 없지만 공부를
네.
공부를 잘하시는 대외고도 가기 힘들잖아요.
엄청 잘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
예, 물론,
난 쉽게 가서.
아, 어.
<laughs>
<laughs>
쉬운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그러신 분이었구나. 자랑할 게 많으신 분이네요. 예.
아, 근데 화성시장 예비 후보로 나왔으니까 화성시 이야기를 해봅시다.
네.
예.
문재인 비서실 행정관으로 있다가 왜 어떻게 화성에 오게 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문재인 비서관을 다 화성에 온 게 아니고 화성에 살다가 문재인 대통령 비서관으로 비서로 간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원래 화성에 살고 있다가
아,
그럼 18대, 19대 대통령 선거 관련했을 때는 이제 또 그때는 예, 예, 예.
그때 서울에 살다가 18대 대통령 선거할 때는 서울에 살았고 경기도 고양시에 살았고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이제 낙선하시고 저도 아 나도 그럼 어디 가서 좀 터를 닦아야겠다.
예.
음.
그래서 뭐
근데 왜 화성이었어요?
화성에 왜 오셨어요?
그거는 화성이 제가 화성에서 열심히 하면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예컨대 화성의 여러 가지 장점을 보고.
화성은 그러니까는 팽창하는 도시다.
예.
그렇죠.
기회의 도시다.
음,
뭐 솔직히 말하면 좋죠.
예.
네, 그렇죠.
네, 그래서 4년 전에 화성으로 오기로 결정을 했고 화성에 가서 내가 노력하면 5년, 10년만 노력하면 얼마든지 정치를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했고
음,
예.
근데 그게 시기가 좀 생각보다 빨리 온 거죠.
음.
뭐 노력을 많이 한 거죠. <laughs>
그러고 보니까 좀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누구나 화성을 노리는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도 이제 대안으로,
그럼요. 이 지구가 이제 꽉 찼으니까.
네, 그렇죠. 네,
네네, 대안으로 화성을 가잖아요.
네. 네.
근데, 그리고 화성에서 이제 어떤 그런 인류의 번성을 생각을 하는데 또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화성을 비슷하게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 화성.
예, 그
네, 그
네.
화성.
화성.
아, 이제 이해하셨구나.
어, 맞아. 아,
감 떨어지셨네요,
야, 많이
그러게.
요즘에.
떨어지네.
아, 헷갈렸어, 헷갈렸어.
바꿔야 될 것 같은데.
화성시에서 그 화성 얘기는 원래 하면
네.
맞아요, 맞아요.
나오는
많이, 많이 나오죠.
네.
이야기인데요.
네.
시민소통광장 상설화.
네.
시민 누구나 청원하고 정책 제안을 할 수 있는 거라는데 이거 문재인 따라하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인정해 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제 하는 일의 대부분이 왜 화성에서 시장을 출마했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공약을 많이 냈습니다.
아, 예, 예, 예,
근데 그 공약이 자치분권, 지방정부를 만드는 데에서 필요한 공약이 많아요.
예, 예,
네.
근데 현재 상태는 법령 정비가 안 돼서 대통령의 공약을 실행하기 어려운 게 많거든요.
네.
예.
그걸 제가 청와대에 있는 것보다 화성에 가서 시장이 돼서 우선적으로 실행해서 대통령이 내는 정책이 지방에서 아주
음,
잘.
유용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대부분의 공약은 문재인 따라하기입니다.
음, 그렇죠.
모르셨구나.
예, 예,
시민소통광장을 상설을 한다는 건 시민들 옛날로 말하면 신문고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임금한테 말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듯이 화성시장한테 전달할 수 있는 툴이 필요한 거죠.
예,
그 청와대 청원하는 것처럼.
청원, 예, 그거를 그대로 따라한 겁니다.
예,
그래서 화성에서 3,000명 정도가 청원을 내면 그거를 시장이 답변을 주겠다. 이거를 법제화할 건지 어떨 건지.
음, 음,
그래서 그걸 그대로 따라한 겁니다.
정말 같은 방식이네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시민소통광장을 상설한다는 개념이고, 이 시민정책 배심원제는 그런 틀에서 화성시에서 논란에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 예,
왜냐면 동탄 신도시의 산업단지 조성 이런 거는 현재는 그거를 산업단지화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탄의 주민들은 산업단지화하면 안 된다고 해요.
네. 네.
그럼 이거를 공론화해서 배심원단을 만들어서 시민들이 아, 산단 만들지 말자 하면 안 만들겠다는 게
시민들이 배심원이 돼서.
예, 예,
시민정책 배심원제고요. 혁신 읍면동제는 서울에서는 이게 잘 이해 안 될 겁니다. 혁신은 서울에는 동밖에 없잖아요.
예, 그쵸.
근데 화성에는 면도 있고 읍도 있고 동이 있어요.
네.
예,
그 세 개가 있어서 혁신 읍면동제라는 거는 주민자치위원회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주민자치위원회가 현재는 주민자치를 위해서 우리가 자치분권에서 외국을 따라한 건데 실제로 주민자치위원들이 그 역할을 못하고 있어요.
예,
네.
왜냐면 거기에 권한을 조금밖에 안 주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거기 권한을 더 부여해서 주민자치위원들이 동에, 서울로 말하면 동에서 하는 행정과 정책 방향 같은 거를 관여하게 하자, 깊숙이.
예, 예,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합치면 어떤 개념이냐.
예,
자치분권의 기본 개념은 주권을 국민한테 돌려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화성시장이 화성시장의 권한을 합리적으로 시민들한테 돌려주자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이 그 권한을 행사하게 하자. 이런 틀입니다.
강기자공기자인터쇼 서철모 화성시장 예비후보와 함께 자본주의에 대해 토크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철모는 진작에 자본주의의 단맛을 알았어요?
네.
좋으시겠어요?
네.
몇 년도에 하셨어요? 처음 시작한 게? 장사를?
1997년이요.
잘 봐,
그때는 다
아이엠에프.
IMF야.
현금만 냈어요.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때는 현금 장사 호황기예요.
맞아, 맞아.
네네네. 아주 환기했어요.
이때 예, 예, 예. 제가 뭐, 예, 예.
저희 집에 집사람이 현금 세는 기계 사달라고 했어요.
아,
네.
진짜 부럽다.
제가 보리밥집 차리고 나서 몇 개월 안에 IMF가 옵니다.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갑자기 사람들이 그 가난 코스프레 이거 하듯이 <clears throat> 돈 많은 사람이 막 보리밥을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엄청나게 장사가 잘 됐어요.
예.
보리밥이요.
그러니까요.
네. 보리밥 가난을 생각하자 해가지고 딱 시대에 맞은 거죠.
예, 예. 예. 자본주의가 오늘 주제다 보니까 돈 잘 버는 법을 좀 여기서 배워갈까 합니다. 돈 잘 버는 법이란?
일단 돈 잘 버는 법은 돈 잘 벌기 전까지 돈을 아껴 쓰는 거예요.
예. 얼마나 아껴야 되죠?
얼마가 아니고 본인이 잘 벌 수 있을 때까지는 최대한 아껴서 이런 거죠.
예.
좁쌀로 아무리 굴려봐야 별거 안 되는데 수박이 한 바퀴 굴르면 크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는 내가 굴릴 수 있는 최소한의 공을 만들 때까지는 무조건 먼저 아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껴 쓴다라는 게 좀 와닿지 않아요. 그 부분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이게 지금 돈 버는 법이잖아요.
예.
네.
그러면 일단 아껴 쓰는 걸 이해하기 시작해야 돼요.
아, 우리가 그걸 모르는
아껴 쓰는 걸 이해하지 못하면, 네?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껴 쓰는 걸 이해.
그러니까는 본인이
좀 어려운데?
예.
나는 8,000원 시급을 받아서 쓸 데가 없다 하는 분이 커피를 예를 들어서 본인이 스타벅스 마시나 안 마시나 생각해보면 돼요.
예. 예. 아.
본인이 그 커피를 안 마셔야죠. 아껴 쓰는 거예요. 왜?
그러면,
커피를 안 마셔도 되고 마셔도 되는 거거든요. 네. 본인이 버스 타고 가던 데를 항상 버스 타고 가나, 급하다고 택시를 타진 않나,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는 이거는 돈을 벌기 위한 방법을 얘기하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는 돈을 벌기 위한 방법은 현재 현실을 인정하면서 그 안에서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지.
예.
네? 안 된다고 하는 분은 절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네.
아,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포인트 같아요. 안 된다라는 생각에서 난 더 이상은 줄일 수 없어. 난 더 이상은 힘들어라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없어야 된다.
네. 네.
긍정적으로 된다로 행동도 생각도 바꿔야 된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자본주의를 말하자면 부의 집중화와 소득의 재분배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수박이 한번 굴러가는 게 부자들이 돈 불려 나가는 속도를 보통 사람이 따라잡을 수 없는 정도인데 양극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양극화를 뭐 해결하는 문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 그거는 이런 겁니다.
예.
대한민국이 자본주의를 인정하는 순간 처음에 양극화를 인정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선진국은, 저는 그래요.
음.
선진국은 가난한 사람이 부자로 가는 구멍이 점점 좁아지는 나라가 선진국이다.
음.
네. 그러니까는 그 해석을 좀 잘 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자본주의를 인정하면서 양극화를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국이 급속한 성장으로 오다 보니까 양극화를 문제화하는데 이 세계적인 나라들은 다 양극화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러니까 저로 얘기하면 제가 68년생인데 제가 아까 팔남매가 단칸집에 사는 집에 살다가 지금 제가 평생 뭐 돈 쓰는 게 걱정이 없다고 하고 벌었잖아요.
예, 예. 예.
대한민국은 기회의 땅이었던 거예요.
예, 예.
그죠? 근데 제가 만약 그 당시에 뭐 스위스 이런 데 태어났으면 못 법니다.
예.
그러니까 선진국은 부자로 가는 틀이 막혀 있는 거예요.
예.
그걸 누가 책임져야 되냐면 국가가 이제는 최소한의 틀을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최저임금을 10,000원을 올리자는 이유도 그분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가치를 주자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양극화를 막는 거는 최소한 이 사람이 노동에 대한 가치를 인정해 줄 수 있는 만큼 최저임금을 올려주고 그 임금 속에서 아껴 쓰고.
근데 사실 임금보다도 세습재산이 훨씬 더 불공평하게 분배되잖아요.
네.
아무리 시급 10,000원, 2만 원씩 벌어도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면 돈 불려나가는 속도가 다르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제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음,
다른 분들하고 좀 제가 다르게 얘기할지 몰라도 양극화 되어 있는 세상에 내가 태어났는데 이거를 불평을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방법으로 국가가 어떻게 하면 양극화는 인정하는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살 수 있는 것까지 최저임금을 올려주냐의 노력을 하고
예. 예.
음.
그 사람이 거기서부터 노력할 수 있는 기회를 사회적인 거를 통해서 해결해 줄 수 있냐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본인이 국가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사람이 교육을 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을 교육받을 수 있는 시스템 속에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네네.
지금 뭐 청년정책이나 청년복지 많이들 다른 지자체에서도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제 프랑스 경제학자 피케티도 얘기했던 거고, 지난 대선 때 정의당 심상정 후보가 공약으로 상속세를 올려서 청년들에게 1,000만 원씩 주겠다, 이런 공약이 있었어요.
아, 저 프랑스 경제학자 모르고요.
그러니까 이 경제학자가 말한 거는 그렇게 해야만 이 부의 집중화가 해결이 되지 안 된다, 이 소득의 재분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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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말했던 거거든요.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좀
네.
예.
그냥 1,000만 원씩 주시면 안 돼요?
생각이 다르고 저는 다르고 1,000만 원씩 주면
네, 안 돼요.
드리브처럼 예.
안 돼요.
안 돼요? 1,000만 원 주면 안 돼요?
왜냐면 1,000만 원씩 줘야 결과가 안 바뀐다니까요. 1,000만 원 줘야 뭐 사 먹고 뭐 하고 옷 사고 명품백 한 2개 사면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똑같아요.
굉장히 합리적으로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 저는 왜 반론이냐면, 물론 저랑 입장이 많이 다르니까 그렇다고 보는데, 그게 있어요. 치킨으로 얻는 행복, 그걸 아세요?
그럼요.
그쵸?
네.
그게 다른 거예요. 삶의 질이 달라져요. 물론 이게 삶의 질이라고 얘기하는 거 너무 하지 않나? 하루 한 시간의 그 즐거움을 가지고 삶의 질이라고 얘기하기 힘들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잖아요, 사람은.
네.
계속 부정적인 스트레스 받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가장 가성비 좋은 걸로 사람들은 푼다는 거죠.
그럼.
그게 있어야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병들거든요.
그게 저는 1,000만 원이 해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이 성공을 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준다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병들, 예, 예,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주머니가 빈털터리인 거랑 1,000만 원 있는 거랑 갖고 있는 희망이랑 삶의 질이 달라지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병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퍼센트. 모든 사람이 다 그걸 효과적으로 쓸 거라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100명 중에 2명이라도 건강하게 되고 성공한다면 성공한 정책 아닐까. 저는 그 생각하고.
근데 제가 자료를 봤는데 상속세 몇 퍼센트 안 올려도 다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예산이. <laughs> 1,000만 원씩 주는 게. 네.
저는 상속세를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긍정적이고.
네.
예, 예. 상속세 올리는
뭐
그거를 근데 쓰는
거.
두 분이 이렇게 1,000만 원 주겠다면 뭐 제가 주는 거 아니니까 준다 할게요.
방식.
예, 예.
<laughs>
<laughs> 이런 거 좋아요.
이게 좋아,
네.
이런 거 좋아요.
이게 좋아요.
뭐 저한테 내라는 거 아니니까.
네.
네네네.
네.
어차피 뭐 이런 거.
네.
줄게요, 그냥.
예, 예.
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오늘부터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아,
왜냐면 이거 어차피.
또 이 프랑스 유명한 사람이 얘기한 것 같은데
네네.
네네.
저보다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심상정도 뭐 저보다 높잖아.
예. <laughs> 높잖아.
높잖아요.
그래, 국회의원이니까 급수가 높아.
뭐 이분이 쓸데없는 말 했겠어요?
예, 예. 시장 되셔도 국회의원이 급수가 높아.
네, 이분이 고민하고 얘기했겠지. 저도 뭐 하루 정도 공부하면 주고 싶을 것 같아요.
예.
아,
아, 그쵸, 그쵸.
네네, 지금은,
네.
근데, 예, 예.
네.
네.
저도 그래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만약에 시행돼도 저희는 못 받을 거예요.
또 두 분이
그렇죠.
그렇잖아요.
고민하고 왔는데 1,000만 원 정도 내준다고 해야지 또 뭐 마무리 다 되고 있는 거 같아요.
예. 아, 맞아, 맞아.
우리 아들이 한 에피소드가 있어요. 어느 날 전화 왔어요.
네.
자기 아주 우울하다.
네.
저희 아들이 장가 갔는데 지금 156만 원을 받아요. 한 달에.
아,
음,
근데 40만 원짜리 월세 살거든요.
아,
음, 네.
아기를 하나 데리고. 근데 우리 며느리가 결혼할 때 우리 며느리는 뭐 결혼 반지 하나, 옷 한 벌, 신발 하나, 화장품 하나 안 받고 시집을 왔어요.
힘들겠다. 네. 음.
음,
그래서 월세방 1,000만 원에 40만 원짜리 시작을 했는데 제가 딱 1,000만 원 받았어요.
음,
야, 아까 1,000만 원이 필요하네 지금 보니까.
음. 그러니까.
야, 1,000만 원 필요하네.
그래. 고민 한 번만 해보시면 되지.
아 진짜. 이거 뭐야, 피케티 심상정 진짜 훌륭해. 우리 아들 이거 진짜 딱 나눠줬으면 나한테 1,000만 원 안 빌려갔는데.
아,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N포세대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본인이 매스컴에 의해서 N포세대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네.
네.
음,
저는 아직은 엄청 기회가 있는 나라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본인이 남보다 뭘 더 열심히 하냐. 지금이 얼마나 좋아요. 남이 다 포기했는데 자기만 열심히 하면 돼요. N포세대이기 때문에 엄청 기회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이분 이거 파란색 이거 지워야 돼.
왜 이미 언론에서 다 N포세대라고 해서.
<laughs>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가야 돼. <laughs> 빨간색으로 가야 돼.
그래서 조금만 열심히 하면, 긍정적인 마인드로 조금만 열심히 하면 다 될 수 있다.
예. 예.
근데 이제 N포세대라는 단어 때문에 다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내 입장, 내 세대, 내가 겪은 거가 더 이해가 되는 건 사람이니까 자기중심적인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내가 모르고 내가 겪어보지 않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한다라는 거는 그건 그만큼 공감 능력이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그게 필요한 직업을 선택하셨어요, 사실.
맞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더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거예요. 또 얘기하다 보면 1,000만 원 인정했잖아.
인정했잖아요.
그러니까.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또 틀린 건 잘 인정해. 바로바로. 우기질 않아.
예, 예, 맞아요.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요즘 시행되는 청년복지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세요?
청년복지요?
네.
네.
저는 아까 말한 제 걸 시행하기 전에 지금 이재명 씨의 청년 배당 2호 같은 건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것도 또 의외네요.
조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더 공부할 시간이 있고 제가 시간도 준비한다면 바뀔 수 있겠지만
네.
네.
그게 일단 아까 말한 2천만 급한 불은 끄는 방식 중에 하나다.
네. 네. 네.
네, 생각합니다.
아.
그럼 제가 전체 아까 말한 다른 청년에 대한 거를 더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네. 네.
음.
뭐 여기 후보 나온다고 다 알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아마 이거 1,000만 원에 이거 지금 그 학습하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사실 N포세대에 대해서 조금 더 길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떨어졌어. 너무 너무 강해. 사람이 너무 <laughs> 만만치 않은 후보를 만났습니다. 강기자공기자인터쇼 게스트 공식 질문입니다. 서철모, 왜 살죠?
오, 쇼킹한 질문이네.
<laughs> 이게 안 훑어보셔가지고.
후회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한번 볼걸?
아니요, 뭐, 왜 살죠? 즐겁고 행복하게 살려고 삽니다.
음.
서철모에게 즐겁고 행복하게란? 이렇게 또 물어야 돼요, 그러면.
아, 그래요?
네. 제가 원하는 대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답정 나와요, 답정 나와.
계속 길어지는 거구나, 이제 상황이. 제가 남한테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소명의식? 네.
음.
그 부분이 되게 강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소명의식을 통해서 제가 행복을 느끼는 거죠. 즐거움을 느끼고. 그러니까 지금 딴 사람들이 선거 과정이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
네.
전 되게 즐겁고 행복합니다.
아.
왜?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기 때문에.
서철모는 왜 살죠보다 오늘의 중점은 서철모는 지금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소명의식을, 사람을 향한 소명의식을 이루면서 뛰고 있으니까. 그쵸?
네.
좋은데요.
부럽습니다.
정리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분은 굉장히 부러운 분인 게 우선은 돈 많이 벌었죠.
<laughs> 행복하죠?
<laughs> 행복하죠. 하고 싶은 거 지금 하고 있죠.
하고 있죠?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부럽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서철모 후보처럼 그 소명의식, 자아 실현에 포함된 이 소명의식 저도 이루고 싶네요.
네.
강기자공기자인터쇼 서철모 화성시장 예비후보와 함께 자본주의에 대해 대화 나눴습니다. 이상 편견없는소식 리버럴 미디어였습니다.
리버럴 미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